지금 최면을 걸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요것은 군옥수수 맛이다. 군옥수수 맛이다. 좋아요, 구독 마구마구 눌러주세요. 안녕! 안녕하세요. 윤맛탱구리의 윤정입니다. 어서와 유기농은 처음이지? 오늘은 콘칩을 준비해봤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맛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방금 제가 먹은 게 그 시중에서 파는 콘칩 맛인데 먹다 보면 군옥수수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. 지금 최면을 걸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요것은 군옥수수 맛이다. 군옥수수 맛이다. 요것은 보기에는 군옥수수 같은 제대로 잘 익은 국산 옥수수. 되게 길죠, 여러분? 제대로 잘 익은 국산 옥수수 칩입니다. 응? 응? 제가 맛을 잃은 걸 거예요, 여러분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왜 맛이 제대로 잘 안 느껴지지? 음, 이제 조금 뭔가 오, 오는 것 같기도 해요. 처음에 먹었을 때는 제가 맛이 안 느껴진 것 같다고, 미각을 잃은 것 같다고 했잖아요, 여러분. 살짝 그 소금 맛만 난다고 해야 되나? 간이 살짝 되어 있는 그냥 소금 맛? 그런 게 느껴졌어요. 그래서 제가 두 개를 먹어봤죠, 여러분. 두 개째 먹었을 때 약간 단짠단짠? 옥수수가 약간 달기도 하면서 그 짭조름한 맛이 있잖아요. 그런 게 느껴지면서 이게 또 제가 최면이 걸려서인가? <laughs> 감자 맛과 구수한 맛이 느껴져요. 두 번째 먹으니까 그게 좀 특이한 점인 것 같아요. 콘칩이라고 하는데 기존의 콘칩 맛을 생각하고 먹으면 응? 이게 왜 콘칩 맛이지? 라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. 한 서너 개는 드셔보셔야 합니다, 여러분. 제 말을 믿고 하나만 먹어보고 에이 잘못 샀네 하지 마시고 한 세네 개는 드셔보세요. 그러면 그때부터 맛이 느껴지기 시작해요. 여러분도 최면에 걸린 걸 수가 있는데 <laughs> 뭔가 옥수수 맛도 느껴지면서 감자 맛도 느껴지고 콩가루가 들어가서 그런가? 구수한 맛도 느껴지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콘칩을 기대하시고 먹으면 사실 좀 실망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냥 일반 좀 자극적인 과자를 대신해서 내가 좀 건강한 과자를 먹어보고 싶다 할 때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. 꼭 하나만 드시지 말고 한 서너 개, 한 움큼씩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총평을 하자면 자극적인 과자가 땡긴다. 유기농 과자를 드시면 안 됩니다. 유기농 과자를 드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아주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과자가 땡기는데 건강한 과자를 먹어보고 싶다. 그럴 때 드셔야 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자꾸 먹다 보면 은은하게 느껴지는 맛이 있어요. 유기농 과자나 이런 식품들이 은은한 맛이 있습니다. 그 은은함에 빠지시면 헤어날 수가 없어요. 는 좀 오바고 <laughs> 여러분들이 건강한 식품을 드시고 건강해지길 바라면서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 좋아요, 구독 마구마구 눌러주세요. 안녕.